숨막히는 전개, 뒤엉키는 진실, 그리고 드디어 드러난 흑막. 8화는 드라마 귀궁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든 회차였습니다. 강철, 여리, 이정의 운명이 교차하고 풍산과 김봉인의 정체까지 서서히 드러나는 가운데 9화 예고는 또 한 번 충격적인 전개를 예고했는데요. 지금부터 8화 리뷰와 9화 예고 분석 함께 시작합니다. 8화는 수살귀와 강철, 이정의 치열한 전투로 시작됩니다. 수살귀는 썩은 물 환경에서 강철을 압박하고 강철은 인간 윤갑의 몸에 들어가 약해진 상태에서도 끝까지 싸움을 이어갑니다. 치열한 사투 끝에 수살귀를 제압한 강철은 그를 끌고 무트로 나오지만 이내 살을 맞은 상처로 쓰러지고 맙니다. 바로 그때 여리가 달려옵니다. 숨이 넘어갈 듯한 강철을 안고 여리는 살을 풀며 그를 구하려 했습니다. 그 순간 여리의 눈빛은 두려움과 슬픔 그리고 간절함으로 가득하죠. 강철이 눈을 뜨는 순간 여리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의 품에 안기며 감정을 터뜨립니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건 여리의 감정 변화입니다. 이전까지는 윤갑에게 남아있던 감정이 있었지만 이제 여리는 강철에게 향하는 자신의 마음을 더 이상 숨기지 않습니다. 그동안 알듯 말듯했던 설렘과 미묘한 감정들은 이제 명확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강철은 단순히 무구를 휘두르는 이무기가 아닌 여리의 마음이 향하는 진짜 남자로 변한 것이죠. 이제 여리에게 있어 강철은 단순한 이무기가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드디어 풍산의 본체가 이정, 그리고 여리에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정은 대비를 의심했지만 곧 이 방식이 대비의 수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이정은 대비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어린 나이에 궁에 들어와 살아남기 위해 점점 강해져야 했던 그녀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 그녀는 모질고 독해졌지만 한 번도 왕권의 선을 넘은 적은 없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반면 풍산의 과거 이름 아구지는 입을 뜻하는 전라도 경상도 사투리에서 유래된 말로 풍산이 감언이설과 요사스러운 언변의 달인임을 상징합니다. 실제로 그는 영인대군을 죽음에 이르게 한 후 대비와 이정을 이간질하며 상황을 교묘히 빠져나가죠. 풍산은 사람들의 약점을 빠르게 파악해 심리를 뒤흔드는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의 존재는 단순한 술사의 위치를 넘어섭니다. 이야기의 또 다른 열쇠는 넙덕의 죽음입니다. 야광귀의 등장은 이번에도 중요한 힌트를 남깁니다. 그는 계묘년 4월 넙덕이 팔척귀와 싸웠던 이야기를 전하며 여리가 오해했던 강철에 대한 진실을 밝혀줍니다. 그 싸움에서 넙덕은 팔척귀의 힘을 간신히 억누르는 데 성공하지만 그 대가로 선왕의 목숨을 잃고 맙니다. 왕실에 큰 피해를 입히고 난 뒤 넙덕은 조용히 궁을 떠나 고향인 용담골로 돌아갔고 이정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그 후에 시작됩니다. 풍산은 넙덕의 존재를 위협적으로 여겨 그녀를 제거하려 하고 몰래 뒤를 쫓아 용담골에 숨어든 후 넙덕에게 팔척귀의 저주를 내립니다. 그 결과 넙덕은 온몸에 불이 붙은 채 바다로 떨어져 목숨을 잃게 됩니다. 강철은 이 장면을 목격했지만 여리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합니다.
팔척귀의 존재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었기에 여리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이 넙덕을 죽였다고 거짓말한 것입니다. 넙덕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팔척귀의 저주와 풍산의 계략이 교차한 비극의 결말이었고, 그 중심에서 강철은 늘 여리를 지키기 위해 희생을 감수해왔던 존재였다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팔척귀는 아직 완전한 힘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세자를 죽이고 이어 왕 이정까지 제거해야 자신의 저주가 완성되는 존재. 하지만 넙덕이 봉인한 힘이 아직도 남아있고 강철과 여리가 등장하면서 그의 계획은 번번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팔척귀는 강철과 여리를 거듭 제거하려 했지만 오히려 두 사람의 연합된 힘에 눌려 점점 더 지쳐가고 있죠. 그리고 그의 불완전한 회복 상태는 이정과 강철, 여리가 아직 그를 쓰러뜨릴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다는 암시이기도 합니다. 8화의 마지막, 풍산이 떠나가는 김봉인의 뒤에 넙덕의 핏줄, 이라며 여리를 지목하자 꺼져가던 천지장군의 화로에는 거짓말처럼 불꽃이 다시 치솟습니다. 이는 팔척귀가 여리를 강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그녀를 제물로 삼아 남은 봉인을 깨뜨리려는 의지를 드러낸 장면입니다. 여리는 넙덕의 직계 혈통이자 무녀의 자질을 지닌 인물입니다. 팔척귀 입장에서는 가장 적대적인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봉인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제물인 셈이죠. 이제 여리는 팔척귀가 노리는 최후의 열쇠가 되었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드디어 비밀결사의 수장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영의정 김봉인이었죠. 그간 시청자들 사이에서 의심을 샀던 최원우 대감은 오히려 다음 화의 반전의 인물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봉인은 수십 년간 조정을 장악해온 인물이지만 그 배경에는 귀신들과의 연관 그리고 봉인된 팔척귀와의 연결이 암시되어 왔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김봉인이 등장한 장면은 유독 의미심장했습니다. 그의 정체는 단순한 야망가가 아니라 저주와 결탁한 실질적인 흑막으로 확정된 셈입니다. 반면 최원우 대감은 초반부터 수상한 언행으로 의심을 받았지만 그의 이상한 행동은 오히려 김봉인의 정체를 미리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움직이던 결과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조정 내부에 퍼진 세력에 대해 따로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를 끊임없이 쫓는 외다리 귀신의 존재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혹시 과거 최원우 대감이 봉인을 어기거나 팔척귀의 저주와 얽힌 죄를 숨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의 정체가 완전히 드러나기까지는 아직 몇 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분명한 건 이번 화를 기점으로 김봉인과 최원우의 구도는 완전히 뒤집어졌고 시청자들의 시선 또한 완전히 갈라지게 됐다는 점입니다. 9화 예고편에서는 감정과 갈등이 정점을 향해 치닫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여리가 강철에게 왜 거짓말을 했냐 고 날카롭게 추궁하는 장면이 등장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을 예고하죠. 이 장면은 단순한 질책이 아니라 그간 마음속에 쌓아온 여리의 혼란과 슬픔 그리고 강철에 대한 깊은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리는 강철의 진심을 다시금 마주하게 됩니다. 강철은 자신이 왜 진실을 숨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 고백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고백을 통해 여리는 강철의 진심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고 두 사람의 유대감은 한층 더 깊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강철의 변화도 흥미롭게 전개됩니다.
윤갑의 어머니가 납치당하는 사건은 강철에게 또 다른 감정의 전환점을 제공합니다. 비록 혈연은 아니지만 그녀를 통해 어머니라는 존재의 본능적인 사랑을 체험하며 그는 점점 인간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무기였던 본성은 약해지고 그 자리에 인간적인 감정과 연민, 사랑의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리를 향한 감정과 더불어 어머니라는 존재에 대한 감정은 강철을 더욱더 약화시켜 인간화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축은 비비의 움직임입니다. 도성에 나타난 비비는 양반들을 노리고 공격하지만 부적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부적이 풍산이 써준 것이었음을 알게 된 비비는 강철과 손을 잡고 풍산을 제거하기 위한 연합 전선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예고편의 마지막에서 예상되는 장면은 풍산이 여리를 팔척귀의 제물로 바치려는 움직임입니다. 결국 여리는 납치당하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해 강철과 비비가 함께 나서며 본격적인 대결 구도가 형성됩니다. 구화는 여리의 구출, 강철의 인간화, 풍산과의 충돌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가 긴장감 있게 얽히며 드라마의 본격적인 이막을 여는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여리의 납치, 강철의 인간화, 비비의 변신까지 귀궁은 이제 완전히 이막에 접어들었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과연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의 뇌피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